박주호에 이어 박지성, 이동국 등 축구인들이 대한축구협회에 대해 쓴소리를 하고 있는 가운데 대한축구협회는 정면 돌파하며 자신의 길을 걷고 있어 화제입니다. 대한축구협회 부회장을 역임한 이동국은 자신의 유튜브의 변화가 필요한 시점이며 국가대표로 많은 사랑을 받았고 K리그에서 오랜 시간을 뛰었기 때문에 그만큼 책임감도 느낀다고 말했습니다. 이동국은 후배로서 선배로서 더 잘 챙겨야 했는데 그러지 못해 팬에게 죄송한 마음이 크다고 고백했는데요. 대한축구협회가 전력 강화위원으로 감독 선임 과정을 비판한 박주호를 법적 조치하겠다고 한 것을 두고 이동국은 한 단어가 내 머릿속을 강타한다, 법적 대응이라며 누구보다 노력을 한 사람한테 이런 단어는 아니다라고 비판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동국은 축구협회가 신뢰를 잃은 것은 모두가 본인의 탓이라 생각하고 변화가 필요한 시점이라고 강조했는데요. 이런 가운데 대한축구협회는 지난 10일에서 12일까지 진행한 2024년 4차 이사회 서면결의 결과 총 23명 중 21명이 홍명보 감독의 대표팀 사령탑 선임을 찬성했다며 이에 홍 감독을 공식 선임했다고 밝혔습니다. 서면결의는 차기 이사회 개최까지 시일이 많이 남은 경우 인사 또는 긴급 특별 사안에 대해 실시합니다. 홍명보 감독과 정몽규 회장의 사퇴 요구에도 요지부동인 상황인데요. 박지성은 정몽규 사퇴에 대한 질문을 받고 결국 회장 스스로 선택해야 한다는 건 분명한 사실이라며 직격했습니다. 마이웨이를 가고 있는 대한축구협회에 대해 축구팬들의 비난은 더욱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